자, 투수가 바뀝니다. 유다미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왔어요.
보시면 알겠지만 빠른 구속을 가지고 있고 힘 있는 투구를 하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에서 지금 에이스를 마운드 위에 올렸습니다. 구속이 상당히 빨라요.
와우, 뭐야? 근데 빠르긴 하다.
확실히 힘이 좋다.
와, 근데 여기서 약간 이렇게 희한하게 던진다.
불화파인데? 불화파처럼 던지는데? 저 핸드볼처럼?
힘은 좋다.
원래
주수진 선수는 빠르기 때문에 컨택이 급선무고요. 빠르네요.
제구 없어, 제구 없어.
수진아, 낮게 봐야 돼, 낮게. 낮게 보고 쳐야 돼.
자, 빠르다고 못 치는 건 아닙니다.
그럼요.
오케이. 오케이.
스윙입니다.
네.
속도 좀 높다, 수진아. 좀 낮게, 낮게.
뭐야, 투수 올라가려고 그랬던 거야?
빠르네요.
많이 빠른데요.
네, 빠릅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속도를 지금 유다미 선수 가지고 있고요.
조금 빠르긴 하네. 공이 빠르긴 해.
주수진 가자!
한 방이면 돼, 한 방, 한 방.
수진 화이팅, 화이팅!
빠르면 주수진 선수도 빠르게 준비하면 돼요. 네,
파울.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파울하면서 점점 이제 타이밍을 잡아가는 거거든요.
김 감 좋았어.
말루야, 말루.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주수진! 주수진!
자, 무사고 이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야 되는데요.
아, 뭔가 결연한 표정입니다. 3루에 김성연, 2루에 박하얀, 1루엔 김민지. 스윙 삼진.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유다미 선수 좋은 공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유다미 선수가 한 고비를 넘어가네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나이스.
잘 쐈, 잘 쐈다.
원아웃. 오늘 두 번째 타석 신수지.
수지야, 낮게 봐야 돼. 어떻게든 지금은 짧게 처음부터 맞춰야 한다.
신수지 선수가 오히려 이 빠른 볼에 저는 적응하지 않을까. 네, 이렇게 보여집니다.
가자, 수지야.
신수지 가자!
신수지가 해줄 거야.
아고!
스쳤어요.
지금 스쳤는데요.
몸에 맞았습니다.
맞았어? 아, 그래, 잘했어.
맞다.
오케이, 오케이, 데드볼.
오케이. 밀어내기, 밀어내기.
수지 좋아.
나가, 나가, 데드볼, 데드볼 잘했어.
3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오면서 4대3 한 점 차. 두 타석 연속 1루를 밟는 신수지입니다.
쏘리 쏘리.
더 압박하는 블랙퀸즈입니다. 그리고 원아웃 만루에서 3번 타자 송아.
가보자, 가보자, 송아야.
보여줘.
송아 선수도 힘과 스피드를 겸비하고 있기 때문에 힘 대 힘의 대결이다. 네.
초구는 한가운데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못 쳐, 못 쳐, 그거. 지금 맞았으면 진짜 날아갔을 텐데. 쳤으면.
처음 상대하니까 이제 하나 본 거지. 이제 어떻게 공 오는지 이제.
오케이, 공 봤다, 공 봤어.
2구는 빠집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높아요.
높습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높아, 높아. 밀어내기만 해도 돼. 오히려 좋아. 다시 소정이가 이번에 복수해줄 거야.
역전할 수 있는 기회 블랙퀸즈입니다.
송아 화이팅, 송아 화이팅!
4구.
들어오면 안 돼요. 들어오면 안 됩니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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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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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돼요. 안 돼요.
아빠야, 백, 백, 백! 아빠야, 백, 백, 백!
아니라고 가라고! 아니야!
수지야! 퍼스트가, 퍼스트가!
퍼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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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스트.
던져.
아, 신수지 선수가 지금 상황을 좀 착각한 것 같습니다.
네.
아, 준사 두 개째.
수지 왜 뛰었어? 쟤 왜 그런 거야?
앞주자 있잖아.
다 뛰었어. 아, 어떡해.
자, 여기서 와일드 피치가 나왔고 볼이 뒤로 빠졌지만 여기 화성 드림파크는 뒤에 공간이 굉장히 없습니다. 그래서 3루 주자 홈에 못 들어오는데 이거는 이제 신수지 선수가 착각을 하고 홈에 들어간 줄 알고 스타트를 끊으면서 아웃카운트를 지금 내주고 말았네요.
고개 들지 말고 들어.
아, 너무 바보 같은 플레이를 해가지고 아쉽습니다. 네. 이건 또 말도 안 되는 실수네.
아, 이거 아까도 그 아웃되고 두 개나 지금 뭐.
나이스, 나이스.
야, 다미야. 지금 도와주잖아. 잡아, 잡아.
1-3 만루에서 투아웃에 2, 3루로 바뀝니다. 송아는 3볼 1 스트라이크.
송아 가자, 송아! 송아 홈런이면 된다. 그냥 다 들여보내.
송아가 여기서 쳐야 하는데.
송아 집중, 집중.
송아 가자!
스윙, 스윙. 스윙, 스윙.
안 돌았어, 안 돌았어, 안 돌았어.
포볼, 포볼.
방망이 돌지 않았다는 판정. 비어있는 1루가 이렇게 다시 채워집니다.
오케이, nice, nice, nice.
괜찮아, 괜찮아.
뭐야, 볼넷이야?
네.
자, 2사 만루에 다시 신소정 선수의 타석인데요.
신소정의 오늘 경기 두 번째 타석. 앞선 1회 말 무사 만루에서 정말 잘 맞은 타구가 삼중살 트리플 플레이로 연결된 그 아쉬움을 2회 말 2사 만루 상황에서는 어떻게 풀어낼 수 있을지.
묘한데요.
내야의 높은 타구가 1루 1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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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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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높은 타구가 1루 1루 아웃입니다.
수비 잘하네요.
와, 이걸 못 무너뜨리네. 와.
고생했다.
아, 진짜.
이렇게 잘루말루. 하지만 블랙퀸즈 2회 말에 석점을 뽑으면서 4대3 한 점 차로 추격합니다. 타자 일순 했는데 아쉽다.
수지야, 주자 플레이할 때는 항상 앞주자를 봐야 돼. 공이 빠져도 앞주자를 딱 보고 안 뛰면 들어와야지. 수비하고 와.
블랙퀸즈가 일단 한 점 차로 추격하고 있는 화성 드림파크.
자, 오늘 아야카 선수가 저는 첫 선발치고는 잘 던져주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리고 이제 블랙퀸즈의 수비가 좋아졌습니다. 그러니까 수비 믿고 던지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서 실점하면 안 된다. 막아야 한다, 우리 이제.
아야카 화이팅!
아야카 하고 싶은 대로 해.
5번 타자 한예지 선수부터입니다. 2015년에 국가대표로 활약한 경험도 있는 선수입니다.
네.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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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아야카의 초구는 빠지는 볼.
오케이 오케이. 빠따 빠따. 가야 돼 가야 돼. 출루해야 돼.
아야카 높게 보고.
송아야, 송아야, 팔 좀 풀고 있어.
네.
볼이네요.
높았습니다.
오케이.
이번에 점수 많이 내야 된다.
예.
한 타자 더 볼래?
바꿀까요?
아, 어떻게 하면 올라갔다가 한번 물어보고.
네. 네네.
소정이한테도 한번 물어보고.
네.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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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까 괜찮아? 괜찮아?
네.
제구가 안 되는 거지?
네.
계속 밑으로 꽂아. 응.
좀 더 해봐. 할 수 있잖아.
<laughs> 할 수 있어.
네.
화이팅. 간바테.
내가 높게 계속 해줄 테니까 여기만 보고 던져.
네.
괜찮아.
네.
일단 아야카를 믿고 계속 맡기고 있는 블랙퀸즈의 코칭 스태프. 6번 타자 윤정희.
매우 쳐라 매우 쳐!
아, 윤정희 선수가 앞선 1회에 트리플 플레이를 만들어냈었는데요.
네.
병살타. <laughs>
오, 들어왔어요. 높은 코스 스트라이크가 선언됩니다.
아, 좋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야카는 근데 첫 타자 말고는 제구가 좋네.
송아 타고 이쪽인 것 같아.
이쪽? 이쪽. 이쪽?
근데 너 쪽은 많이 안 가니까 괜찮아. 자리 좋아. 가봐 가봐. 쳐야 돼 쳐야 돼.
타자 가봐, 타자 가봐.
앞에, 앞에!
이어진 타구가 오른쪽에 떴습니다. 우익수 송아가 정말 편안하게 잡아냅니다.
네.
또 너무 갖다 주네.
왜 이렇게 뽕고만 치는 거야?
나이스!
야, 나 하자마자 절로 가냐?
나이스! 원아웃!
뜬 공으로 아웃카운트 하나를 잡아낸 아야카. 7번 타자 한재빈.
내가 더블, 내가 더블.
매이닝 볼넷으로 출발하고 있는 아야카. 하지만 또 위기를 허용한 후에 0점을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유격수 주수진 잡고 2루 찍고 1루.
아우, 미쳐버린다.
또 1루 더블 플레이까지 가지 못했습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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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더블 할 뻔했네.
안 돼, 안 돼. 나 너무 힘들어.
이 타구 좀 애매하거든요. 근데 빠른 발로 가서 잘 잡았고 2루 베이스를 터치한 다음에 1루 송구가 있었는데 사실상 이제 시간이 그렇게 넉넉하지 못했어요.
네.
잘했습니다.
투아웃 주자 1루 8번 타자 박진희.
오. 아우. 오호. 괜찮나?
すいません. 안 아파, 안 아파.
멋있게 뛰어가, 멋있게. 그래, 멋있다. 멋있게 뛰어. 좀 더 멋있게.
Hit by pitch 볼. 투아웃이긴 하지만 주자 2명이 됩니다. 그리고 9번 타자 백아연입니다.
좋아, 좋아.
아, 이번에 안 주고 끝내야 되는데, 점수.
여기까지 보자. 여기까지 보자. 여기까지 보자.
좋아요.
스윙.
나이스.
좋아, 스윙 좋아, 스윙 좋아.
오케이.
파울.
자, 카운트를 이제 앞서가죠.
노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삼진 가자. Nice! Nice!
앞으로 쳐봐. 백아연 화이팅!
자, 여기서는 조금 더 릴리즈 포인트를 높게 던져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낮게 가면 볼 될 확률이 있으니까 오히려 높게 던져서 백아연 선수의 배트를 좀 끌어내야 되겠죠. 좋아요.
스윙 삼진.
좋아요.
스윙 삼진.
나이스!
오케이.
제발. 자, 잘 막았어.
고생했어.
아야카, 뭐야?
잘해. 잘해.
이렇게 3회 초를 무실점으로 막아내는 블랙퀸즈의 수비 아야카의 투구입니다. 블랙퀸즈의 3회 말 공격입니다.
블랙퀸즈 선수들 지금 마운드에 유다미 선수의 빠른 볼에 지금 타이밍을 좀 못 잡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한번 지켜보시죠.
네.
자, 다시 시작해보자, 다시.
자, 화이팅, 화이팅!
가보자, 오늘!
블랙퀸즈의 3회 말 공격 첫 타자는 5번 타자 주장 김온아 선수입니다.
화이팅! 다시 시작이다, 다시 시작.
김온아 화이팅!
초구 유다미 선수의 초구는 낮았습니다. 원볼.
볼이 너무 많아. 볼이 너무 많아.
첫 타석에서 좌익수 쪽에 안타로 오늘 경기를 출발했던 김온아.
오케이. 오케이.
왼쪽으로 높이 떠가는 타구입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3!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파울 지역에 떨어집니다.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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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나 파울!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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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파울?
파울.
오! 좋아, 좋아, 좋아!
좌익수 박진희 선수가 열심히 쫓아가 봤습니다만 잡기는 조금 힘든 타구였습니다.
자, 김온아 선수 기본에 충실하고 있습니다. 치자마자 1루로 전력 질주하는 모습.
온아야, 타임 좋았어.
자, 컨택 된다.
승부해라, 승부해.
그래, 그럼 진짜 힘으로 붙어보자.
1-1.
늦어.
승부는 스윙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와, 빠르다. 갑자기 빨라졌다. 이게 빨라졌어.
자, 속도에 조금 당황하는 모습인데 이 팔꿈치 딜리버리 동작이 정말 독특합니다.
그러네요.
네.
온아 언니 괜찮아. 해보자, 해보자. 공 봤잖아. 좀 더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정현 이거 되나? 응.
원볼 투 스트라이크.
오케이! 오케이!
몸쪽 루킹 삼진입니다. 아쉬워하는 김온아. 유다미 선수의 승부구가 아주 좋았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미안, 미안.
공이 빨라, 공이 빨라.
쳤어야 되는데.
언니 잘했어. 자, 원아, 원아! Nice pitcher, nice pitcher!
6번 타자 아야카, 오늘 경기 두 번째 타석. 첫 타석은 볼넷으로 1루를 밟았던 아야카.
가보자, 가보자!
정현아, 재미없게 해봐, 재미없게 해봐. 어.
제가 실점을 해서 타자로 만회를 하고 싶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바깥쪽에 스트라이크입니다.
아야카 자신 있게. 다음에 볼 좋다.
이고 잘 맞았어요. 왼쪽인데요. 왼쪽.
오케이.
잘 맞았어요. 왼쪽인데요. 왼쪽. 파울입니다.
Good swing, good swing!
처음으로 유다미 선수의 빠른 투구에 좋은 타이밍이 지금 나왔네요. 조금만 더 뒤에서 맞았으면 좋았을 텐데요.
아, 사실 그렇게 맞추기도 쉽지 않은 유다미 선수의 공인데.
그럼요.
3구는 높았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 투볼 투 스트라이크.
볼이에요.
구달 구달 잘 봤어.
자, 안타가 전부는 아니에요.
그럼요.
본래 출루, 일단 출루하면 상대도 긴장을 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높아요. 풀 카운트입니다.
네.
기말린다. 와, 잘 참아.
높은 공 잘 골라냅니다.
잘 봤어요.
피처가 잡아야 돼.
가자 가자. 아야카 선수 같은 경우에 좀 신중하게 승부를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본래 또 좋습니다.
아, 높은 코스. 아야카 방망이가 나가면서 삼진입니다.
볼인데.
그렇지.
두 타자 연속 삼진. 유다미 선수 공이 좋네요.
까비. 눈에 보여서 치고 싶은 것 같아.
괜찮아, 잘했어, 아야카. 괜찮아.
잘하고 있어.
했어, 했어.
볼 진짜 좋아.
7번 타자 김성연.
여기서 내가 아웃되면 공수가 교체된다. 꼭 살아서 나가야겠다.
성현아, 돌아옵시다. 크게 쳐봐, 크게.
저거 스윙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2구
오케이. 오케이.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근데 제구도 좋고
볼 좋네요, 정말.
자, 김성연 선수의 눈빛은 비장합니다.
네. 노볼 투 스트라이크, 불리한 카운트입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3구
출루해줘.
가자, 가자, 가자.
3구 스윙 삼진. 세 타자 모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늦어, 늦어, 늦어.
얘들아, 경기 아직 안 끝났다.
네. 수비하자, 수비.
집중.
집중하자, 집중.
수지야.
네.
수지.
네.
고생했어.
끝났어.
아, 근데 감독님 저 수지 바꿔야 하지 않을까요? 메시지 한번 강력하게 해서 그냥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감독님.
수지야.
수고했어. 너무 말이 안 되는 실수를 해버리니까 만회하고 싶다 이런 마음은 있는데 그건 제 욕심이고, 아, 나 너무 너무 미안합니다, 진짜. 네.
Queen is back.